저녁을 먹으러 부산대학교 앞에 있는 모시모시에 갔습니다. 식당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롯데백화점 광복점에도 입점해 있습니다. 테이블에 있는 키오스크로 주문을 했습니다. 5시쯤 갔을 때 두 팀의 손님이 계셨고 제 뒤로 두 팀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 제가 주문한 특선초밥이 나왔습니다. 10개 중에 저는 간장새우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재료가 신선한 것 같고 음식이 깔끔하고 맛있어서 백화점에 입점할 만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지인과 점심을 먹으러 산성마을에 있는 화봉산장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8년 전에 단체로 간 적이 있었습니다. 1시간 조금 넘은 시간에 방문을 했습니다.
저희는 오리불고기를 주문했는데 숯불에 구워달라고 했습니다. 반찬도 맛있고 숯불에 구운 오리도 당연히 맛있었습니다. 겉절이도 맛있었습니다. 간간히 쌈도 싸먹었습니다. 열무에 산초 맛이 강했습니다. 한 접시가 더 나왔습니다. 식사로 닭죽을 주문했고 겉절이를 더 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싱거워서 소금을 달라고 해서 넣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넣었습니다. 그래도 소금을 넣은 닭죽이 맛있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지인과 저녁을 먹으러 금정구 남산동에 있는 네번째면옥 옹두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당 앞에 주차할 공간이 있었습니다. 온육수 주전자가 나왔습니다. 지인은 갈비탕을 주문했습니다. 저는 얼치기를 주문했습니다. 물 비빔밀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면은 가늘고 쫄깃한 함흥냉면 느낌이었습니다. 면의 양도 많아서 좋았습니다. 이 집 반찬들도 맛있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